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의 럭키 여행입니다. 이번 영상은 커버드콜 ETF 월배당 투자 시뮬레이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세금 부분을 좀 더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끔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예상 월배당을 맞추게 되면 여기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 기준에서 건보료가 계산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전보다 이제 더 많은 일드맥스 종목을 더 추가를 했기 때문에 더 다양하게 본인의 성향에 맞게 이제 편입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장가입자 기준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또 세금 계산도 가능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들어가시면 모의 계산기가 있는데 이 기준하고 일치하게 만들었으니까 따로 이 사이트를 들어가지 않고도 이 시트를 통해서 이제 해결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사용 방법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보라색 칸에만 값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노란색 칸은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게 표시를 해두었고, 이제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수식을 참조하기 위해서 넣은 거기 때문에 건드지 않으시면 됩니다. 또 옆에 이제 당겨 보시면 참조할 수 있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특히 건드시면 안 됩니다. 자, 한번 이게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이제 우선 커버드콜하고 이제 일드맥스가 어떤 건지 어떤 흐름을 갖고 있는지 알고 있어야 뭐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고, 이 상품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고 계신다면 그냥 일단 사용 방법만 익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일드맥스나 커버드콜에 대해서는 점차 점차 공부를 하시면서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투자 금액을 먼저 넣어줍니다. 투자 금액 넣어주면 아직 결과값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백 퍼센트를 맞춰서 넣으면 됩니다. JEPI와 JEPQ 슈드는 좀 안정적인 배당을 주고, 슈드는 배당 성장 종목입니다. 그리고 일드맥스는 이제 고배당을 지급하지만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고 리스크가 발생하는 종목입니다. 그럼 비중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제가 선호하는 제피큐를 넣고 와이맥, 테슬리를 넣게 된다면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리스크 금액을 빼면 한 십 퍼센트 나옵니다. 받을 수 있는 월 배당이 한 사십만 원 정도 되고 이제 연배당금은 한 사백칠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배당금에 대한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 기준에서 이제 값이 나오게 되는데 아직 배당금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결과값은 나오지 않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금액을 조금 더 늘려주고 좀 고배당으로 지급하는 종목을 넣게 된다면 연간 이제 천만 원 넘게 되는데, 이 천만 원 넘게 되는 시점부터 지역가입자는 건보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지역가입자 기준에는 이제 연배당 천만 원이 초과하게 되면 초과한 금액이 아니라 초과된 시점부터 전체 금액에 대한 건보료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상당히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직장가입자 기준에는 어, 이천만 원이 넘게 되면 이천만 원이 넘는 초과된 부분에 구백만 원만 대한 건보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역가입자 경우에는 이 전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건보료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리스크가 높은 종목을 넣을수록 이 리스크가 이제 발생하게 되는데 이 리스크 기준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기준은 어떤 기준을 정했냐 하면 각 종목별로 월 평균 배당금 기준으로 육 개월치를 곱한 값입니다. 물론 주식이 내리고 올라가고 하면서 성과가 달라지겠지만은 테슬라 주가가 떨어지게 된다면 이 리스크는 퍼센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반대로 테슬라의, 테슬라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이 리스크는 줄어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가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보합일 경우에는 이 곱하기 십이가 되지만 주가가 조금이라도 올라가지고 반영이 된다면 절반 값은 지켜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정한 것이지 이 리스크는 어, 상황에 따라 변동성이 굉장히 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은 이제 그냥 참고만 하시고 이 정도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제 제가 이 배당금 대한 계산기를 만든 이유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주식을 처음에 이제 미국 주식을 시작하게 되면 should가 정답이라는 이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은 should에 투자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데 그거를 조금 더 이제 같은 금액이지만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저는 오히려 이 covered call을 적당히 섞어주면 포트폴리오를 더 다양하게 좀 전략이 가능하고 또 자산 증가도 이 should만 투자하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증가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만든 겁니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should를 십억이 있어야지 이제 배당금이 한 이 정도로 받게 되는데 제피나 JEPQ, 저는 이제 선호가 제피큐로 하겠습니다. 제피큐를 이제 투자를 하게 된다면 사실 삼억만 있더라도 어 생각보다 배당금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십억 있다고 가정했을 때 칠억으로 QQQ, 뭐 SPY, 아니면 성장주 테슬라, 엔비디아 뭐 이런 식으로 좀 분할 투자도 가능하고 뭐 버크셔 해서웨이 이런 코카콜라 다양하게 이제 투자를 하면 should만 투자하는 것보다는 투자 성과가 좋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should 십억을 모으면 이 정도 배당금을 받게 되면 이제 경제적 자유, 파이어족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목표를 가지고 있다면 생각만 돌리면, 그러니까 리스크를 적당히 좀 줄 줄 안다면 적은 금액으로도 충분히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JEPI, 제피큐는 그래도 상당히 지속적으로 이 정도는 지급되지만 배당 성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남은 금액으로 성장주에 투자하거나 이렇게 자산을 늘려가는 방법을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삼억까지는 아니라도 이 고위험 이제 일드맥스를 리스크를 감당하고 편입만 해준다면 이거보다 더 적은 금액으로도 삼천만 원 가까운 연배당금을 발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억을 낮추고 제피큐를 팔십 퍼센트 주고 와이맥 엠세븐 십 퍼센트 주고 여기다가 예를 들어 이제 테슬라가 이제 앞으로 좀 좋을 것 같다고 판단해서 테슬라를 넣게, 테슬라를 넣게 되면 연 삼천, 이억으로도 슈드의 십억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 리스크에서 연간 손실률은 감안은 해야 되지만 이 반대로 내가 주식 투자를 어느 정도 할 줄 안다고 가정했을 때 내가 여기서 발생한 배당금만큼 어떻게 보면 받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제 이거를 통해서 이제 이미 양도소득세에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고의적으로 일억을 연말에 마이너스 손익 실현시켜서 양도세 해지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천만 원이면 사실 세금으로 따지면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를 덜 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천만 원이 아니라 사실 마이너스 한 칠백팔십만 원 정도 될 수도 있다라는 시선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좀 극단적으로 갑자기 내가 일자리가 없다고 했을 때 어차피 현금을 깎아서 내가 생활을 해야 된다 가정을 한다면 차라리 저는 현금을 깎아서 쓰는 것보다는 커버드 콜과 일드맥스를 비중을 조금 실어준다면 이 생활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 투자는 일 년 단위로 양도세 해지하는 방식으로 일 년 단위로 이제 관리를 하시는 건 좋고 장기적인 관점은 좋지 않습니다. 장기적 관점에는 아무래도 슈드가 조금 더 좋지만은 슈드는 이십 년 정도 배당을 재투자를 해야 성과를 볼 수 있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당장 성과를 볼 수 있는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금 계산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디테일하게 계산이 가능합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모의 계산기와 동일하지만 이 사이트 들어가지 않고 내가 입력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월 삼백만 원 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연 삼천육백만 원, 그리고 배당 소득이 천만 원 발생하고 그 다음에 뭐 기타 뭐 투잡으로 해서 뭐 소득이 있었다 가정했을 때 이천만 원이 발생을 했다고 가정한다면 이 금액에 대한 만큼 그 건보료가 계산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배당과 기타 소득 이 같은 경우에는 합쳐서 이천만 원 넘게 되면 초과된 천만 원을 기준에서 계산이 되기 때문에 결과값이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미 벌써 이제 은퇴를 했지만 여전히 일을 하고 있고 또 공적 연금을 받고 있으신 분도 있습니다. 배당도 받으면서 이제 그런 분도 이제 똑같이 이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공적 연금은 이제 공제가 있습니다. 공제 기준이 있어서 공제 기준을 반영한 값에 반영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가입자도 보시게 되면 지역가입자 만드는데 좀 많은 시간이 걸렸는데 지역가입자 경우에는 이제 사업소득, 매출 경비에서 이제 값을 넣어주고 배당이자 이제 넣어주시고 공적연금 있다면 공적연금도 넣어주시고 모의 계산기하고 비슷한 결과값이 나옵니다. 국민연금 이제 값도 같이 넣어놨으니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는 종합소득세 경우에는 이천만 원까지는 이제 원천징수로 되지만 반대로 이제 건보료 같은 경우에는 배당금 천만 원 초과하면 전체 금액에서 계산은 되기 때문에 좀 다른 결과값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이제 재산 부분인데, 이 재산 부분이 참 애매한 게 많아서 이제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모의 계산하고 똑같이 만들었지만 이 자가 이제 재산과표 이 점 육사억 이하 이 기준이 모의 계산에는 구억까지 넣어도 이제 주택금융부채 공제가 되는 것을 확인되었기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만약 이거를 사용하신다면 이 금액이 이 점 육사억 이하까지만 대출 금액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공시가격으로 넣어주시면 되는데 재산 기준은 넣겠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육억을 넣게 된다면 그러면 육억이 이 재산과표가 넘게 됩니다. 낮춰보면 이제 재산과표 기준에 해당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공시가격 기준에서 오억 팔천짜리 매매 집을 갖고 있다 기준했을 때 대출 한도는 이제 남은 대출의 사십사 퍼센트 상한선 오천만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대출을 뭐 한 일억 오천을 들어가면 이 일억 오천을 넣었지만은 상한선 오천만 원까지만 적용됩니다. 이거를 기억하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재산과표는 이억 육천 정도에서 기본 공제 일억 돼서 이제 일억 육천 기준에서 이제 점수가 매겨집니다. 점수가 매겨지고 점수에 대해서 이제 보험료가 적용이 되는데, 그래서 공시가 오억 팔천 기준에서는 건보료가 이 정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대출금을 일억 오천을 넣게 된다면 이제 점수가 떨어지면서 이제 오천만 원 공제를 받았기 때문에 떨어지면서 이렇게 이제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예를 들어 전세 한 삼억짜리에 들어갔다 치면, 삼억 치면 지금 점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준이 미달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제 전세 가격 기준에서 삼십 퍼센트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구천만 원입니다. 구천만 원에 기본 공제 일억이 들어가니까 금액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금액은 조금만 더 올리게 되면 이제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또 대출 금액을 넣게 된다면 점수가 더 떨어지면서 낮은 건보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전월세도 마찬가지 적용하십니다. 전월세 같은 경우에는 대출 금액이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전월세 같은 경우에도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한 삼억에 월세를 백오십만 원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점수가 반영이 됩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대출금을 아무리 넣어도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제 재산도 있고 지역가입자 기준에서는 다양하게 값을 넣으면서 최종적인 이제 건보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세금 계산기를 사용한다면 이 부분도 같이 사용하시면 좋고, 아니면 사실 투자연금에서 이제 월배당이 얼마나 발생하는지를 보고 또 제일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이 이 건보료이기 때문에 이제 우선 이것만 먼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종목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본인이 임의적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SPY나 뭐 큐큐큐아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배당률 본인이 알고 있는 월 배당률을 수기로 넣어주시고, 여기도 대한 곱하기 마이너스 육을 넣어주시면 리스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에 맞게 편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거는 좀 조금은 더 다듬어서 이제 워크시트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워크시트는 이제 사실 우리가 이제 월 배당에 관심이 많은 이유가 미래에 대해서 성과를 많이 얻기보다는 배당을 좀 받음으로써 좀 생활에 좀 윤택함을 올리거나 아니면 이 배당을 좀 재투자해 가지고 다른 기회를 잡거나 이런 용도로 좀 사용하고 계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드맥스가 뭐 기초자산이 높기 때문에 투자하면 안 된다, 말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일드맥스는 주도적으로 투자하기보다는 적절하게 내가 리스크를 감당하고 당장 월 배당 흐름의 크기를 키워줘서 이제 안정감을 좀 넣어줄 수 있는 거죠. 이 투자는 이제 초보자, 미국 주식을 시작하지 얼마 안 됐는데 지수 투자하기도 지금 버거운 상태에서 이 변동성이 주가 변동성만큼은 일반 주식보다 더 급락이 심한 종목 중 하나인데 이거를 주도적으로 투자를 한다 하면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거는 좀 전략적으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는 이 투자는 양도소득세 헤지 목적으로 갖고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원금 회수로 백 퍼센트 해야 된다는 의미는 사실 원금 백 퍼센트는 수익률 백 퍼센트입니다. 이미 기초자산 투자에서 수익률 백 퍼센트 얻을 수 있는 능력이 되고 타점을 잘 잡는 분들이 일드맥스를 통해서 원금 회수를 빨리 하고 그분들이 말하는 평생연금을 만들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지, 이거를 언, 언제까지 뭐 기다리면서 원금 회수 백 퍼센트 기다릴 거야 하는 마인드는 사실 제 기준으로는 그냥 물려가지고 주가가 회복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라는 마인드와 똑같은 겁니다. 종목을 골랐을 때 내가 잘못을 선택했으면 이거를 이제 손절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아니면 배당금을 쭉쭉 받던가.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드맥스 투자하기 전에 이제 내가 산 시점부터 올라갈 수 있는가를 먼저 봐야 됩니다. 아니면 그냥 내가 지금 당장 월 배당금을 JEPI, JEPQ 슈드로만 안 되기 때문에 좀 촉매제 역할을 좀 넣어주면서 그래도 원금이 조금 높더라도 배당금의 크기를 키우자라는 목표로 갖고 간다면 뭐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리스크는 본인이 감당해야 되는 부분 중 하나죠. 이제 일드맥스를 접근하실 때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이런 관점을 접근하셔야 됩니다. 일드맥스 종목들은 주가가 대체적으로 우하향을 나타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재투자, 내가 원금 회수하기 위해 재투자하기보다는 그 이미 벌써 받은 배당금을 통해서 다른 성장할 수 있는 자산에 재투자하는 게 원금 회수의 길이 더 빨라질 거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재투자 시뮬레이션을 이미 몇 번 돌려봤기 때문에 풍차 돌리기 정도까지 아닌 이상에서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일드맥스에서 재투자하는 거는 가급적 추천드리지 않고 성장주 아니면 지수 투자나 이렇게 앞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자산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현재는 엑셀 파일인데 워크시트로 수정해서 제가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링크를 들어가셔서 이제 직접 한번 다뤄보시기 바랍니다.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거나 좀 이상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거를 빨리빨리 반영해가지고 수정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모두 미국 주식으로 럭키 여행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